국회의사당역 개 고양이 도살금지 식용판매 금지법 촉구 천만 농성장입니다. 오늘은 동물권 혁명 연대조직 캐치더팀에서 이게 국회 의사당 앞에 나와서 지금 스크린 캠페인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조금 스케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쪽에 캐치더팀 대표님, 예, 지금 저 1인실 하고 계시죠? 자, 여기서 여러 명이서 시위 집회가 안 되기 때문에 1인 시위로 대신하고 계십니다. 자, 어떤 표현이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생활 시설은 7월 3일에는 사과를 드립니다.
자, 더러운 병균 덩어리, 개고기는 인권 유린.
안녕하십니까. 생활사랑 한국의 신속하게 중단하는 엄청난
이런 문구를 가지고 지금 1인 시위 진행하고 있고요.
1200더 그 경우는
쭉 같이 있으면 1인 시위에
첫 번째, 생활 법적.
시위법에 걸리니까 또 한 분은 저쪽에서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째, 캐치스토리 정부하고 비정상적인 음식점 장면을 통해 국민을
저쪽에서 지금 촬영하고 계시고요. 자, 실무장님이신데. <laughs> 아이고, 중간에 신호등이 바뀌어버렸어요. 아이고, 어떡해. 실무장님이 저기서 건너편에서 촬영하고 계시고, 지금, 아이고, 네, 캐치덕치 실무장입니다.
첫째, 동물을
지금 이거 무대 촬영은 지금 여기서 캠페인 집회를 할 수 있게 허용을 안 해요. 그래서 지금 돌아다니는 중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직 안 보이네요. 자, 그 무대 촬영 오면 잠깐 영상 촬영을 하겠습니다.
캐치스토리 이야기합니다. 1인 시위 자유와 그리고 여기에서 1인 양육이 가까이 했던 온라인 여기 1인 여러분들과 함께해 주십시오.
저쪽에 있네. 저쪽에 서 있네요. 저거 좀 촬영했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는 반영 답변을 받습니다.
너무 멀리 있네요.
이인권님, 112세 45차, 대통령 관련 업법을 멈추지 않으면 멈추게 하겠습니다.
여기 무대 촬영 보이시죠? 경찰차 옆에. 예. 신호등이 막혀갖고 지금 못 가겠네. 아이고, 진짜 떠나가네요.
이상.
자, 네, 이제 돌고 오다가 이쪽으로 오면 제가 영상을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변에 이렇습니다. 아이고, 제가 좀 늦은 시간에 캐치독팀이 여기 온다는 걸 알아서 막 급하게 왔는데 좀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저희 천막 농성 입고 건너편에 캐치독팀 팀장님 시위하고 계시고요. 다른 분들은 무대 차량과 함께 자, 여기 주변을 돌고 있습니다. 아, 경찰 조금 봐주지. 여기서 조금 저기 버스 다른 무대 차량도 있는데 그래서 한 10분 정도는 괜찮은가 봐요. 그래서 10분 이렇게 정차할 때 제가 한번 그 영상, 스크린 영상, 예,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 국회의원들 지금 퇴근 시간 넘었는데 다 퇴근했나 보네요. 퇴근했나 봐요. 일 열심히 하시고, 예, 퇴근하셔야 될 텐데. 인권유린 개식용 철폐하라. 캐치플레이 걸고, 복날에 이렇게 캐치독 팀에서 와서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든든하네요. 그래서 이게 캐치팀에서 이번에 네 번째인 것 같아요. 요즘 얼마나 더워요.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고생하세요. 팀장님, 1인실 계속하고 계시죠? 아, 그래도 저녁 때 되니까 조금 선선해져서 다행이에요. 오늘 저녁 늦게까지 하신다고 하네요. 아, 저기 저희 캐치독팀 무대 차량이 오네요. 영상, 스크린 영상 찍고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신호 대기 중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인권유린 개시경 철폐. 인권유린. 아, 인권유린. 아유, 강아지 어떡해요. 아유, 못 살겠다. 제가 스크린 영상 좀 이따가 촬영해 드릴게요. 강아지. 아, 진짜. 제가 저쪽 가서 건너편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 아, 제가 지금 건너가는데, 아, 재백정들인가 봐요. 아, 저 어떻게 촬영하지? 독립권, 혁명, 연대조직, 캐치카팀입니다. 아이고, 정말 실감나게 개소리까지 넣어서 지금 다니고 있어요.
그냥 갖고 와서 여기서 놔뒀다가
아, 영상 잠깐 서 있을 때 영상 촬영.
주먹거리니까
근데 영상이 잘 안 보이네. 아, 어떡해. 아, 못 살겠다. 어떡해요. 아,
오늘 한 마리.
아, 못 살겠어요.
매일 한 마리, 매일.
아, 못하겠는데. 어떡해.
저 갔는데 그냥 아유, 이러면
영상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보셔야 돼. 시민들 이런 걸 모르고, 짬밥이 어떤 짬밥이고, 짬밥에 뭐가 들어갔는지 항상 엄청 들어간지 모르고, 국민 건강을 보실 상이 아니라 국민 건강을 해치는 건데 저렇게 생명을 저렇게 그냥, 저기 경찰이 가라 그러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병든 개를 포함하여 이러한 질병에 노출된 가축의 고기를 지속 섭취했을 때 문제가 될 소지는 없나요?
음. 일단은 우리가 병든 개의 식육을 섭취할 확률이 다른 동물이 아픈 경우에 섭취할 확률보다는 지금 시스템으로는 훨씬 높아요. 높아요. 조류 독감이거나 아니면 이제 광우병, 보통 저희가 개 그 질병들이 치사율이 높아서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가장 큰 원인은 이혼율이 높아서거든요. 아주 빨리 아주 넓게 확산이 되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관리를 하는 질병들이거든요. 그럼 이제 그 질병을 어떻게 관리를 하죠? 살처분을 하죠. 살처분을 하고 살처분한 그만큼의 어느 정도의 가치를 측정을 해가지고 이제 키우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그렇게 이제 방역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는데, 개가 아프다 또는 그 개 농장에 홍역이 돌아서 개들이 다 죽었어요. 그러면 개 농장주분들이 그 개를 방역을 위해서 살처분하거나 그러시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홍역이라든지 아니면은 사실 이환율이 되게 높고 강아지한테도 치사율이 좀 높은 여러 가지 질병들 중에 거의 이수공통도 있지만 이수공통이 아닌 질병들도 있어요. 이수공통 뭐 예를 들어 강아지한테 오는 홍역이라든지 강아지한테 오는 파보나 코로나는 사람한테 영향을 미치진 않거든요.
역시 캐치워치 팀장님이네요.
그렇지만 그 동물들 사이에서는 아주 아주 전염력이 높아요.
역시.
공기 중으로 또는 이제 바이러스가 이런 손을 통해서 관리하는 사람의 손이나 이런 통해서 다 전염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는 사실은 관리하기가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뭐 쉽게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편하게 수도역이 돼지고기를 못 섭취하는 게 돼지고기 갖고 오면 어떤 시스템이 있는지 국가 시스템이.